우리가 디스크가 있으면 디스크가 눌러서 신경이 저린 경우도 있지만 또 상당수는 그 디스크 안에 있던 그 수핵이라는 말랑말랑한 젤리 성분이 밖으로 나와서 어, 가-, 강력한 염증을 유발합니다.
네.
왜냐하면 원래 혈관이 없기 때문에 우리 면역체가 발동을 안 하는데 신경이 워낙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 디스크 탈출이 되면 그거를 알람을 울리는 거죠.
음.
빨리 뭔가 그 치료를 해라, 해라.
네.
아니면 자세를 바꾸고 안 좋은 습관을 바꿔라.
그렇죠.
또는 뭐 구부렸다 폈다 하거나 이런 그 안 좋은 운동을 하지 말아라라는 신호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허리가 많이 아프면 이게 알아서 허리가 피게 되죠.
<laughs> 맞아요.
허리를 구부리면 아프기 때문에 그게 일종의 알람 시스템입니다.
예.
근데 그 염증이 있게 되면은 그 주변에 그 조직을 들러붙게 하기 때문에 그 염증과 그 유착을 해결하고 신경 부종을 해결하는 치료가 신경 성형술이 되겠습니다.
음.
비수술적 치료 중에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효과적이고 또 최근에 검증도 많이 돼 있는 치료인데, 문제는 수술이든 시술이든 하고 나서 어, 관리도 중요하다는 거죠.
네.
이제 삼 개월, 육 개월 좋았을 때 다시 아플 때 그것이 재발인지 아니면 관리가 잘못해서 다른 부위 때문에 원인인지는 또 다시 해봐야 되고요.
음.
이 시술 자체는 굉장히 안전하고, 어, 효과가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급여 그 보험이 나라 보험이 된 수도 있고 뭐 이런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직은 아니고요. 그리고 직경 이 밀리미터 정도의 가는 관을 엉치에 넣어서 디스크나 신경막 쪽으로 직접 들어가서 치료를 하는 치료가 되겠습니다. 네.
오십사 세 남성분의 사례가 준비되어 있네요.
네, 이분은 오십사 세 남성분이었고 허리 통증은 오래됐었는데 오른쪽 다리 저림이 이제, 어, 방문, 내원 전에 심해지셔서 검사하고, 어, 다른 부위도 조금씩 안 좋고 일자허리가 있고 그러시지만 사, 오 번 허리 디스크가 발견이 됐습니다. 예.
네.
그래서 그 단면을 보시면 오른쪽 이제 왼쪽은 이제 옆에서 본 엠알아이 모습이고요.
음.
오른쪽 화면은 단면 모습인데 사, 오 번 그 허리 쪽에 디스크가 아주 심하진 않지만 이렇게 튀어나오고 좀 약간 오래된 디스크인데 신경막 주변에 이제 그 신경막이 두꺼워져 있고 디스-, 염증이 있, 오래된, 어, 그런 경우였습니다.
음.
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일단 나이가 젊으시고 마비가 없으시고 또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시도를 했죠. 그래서 예.
네.
어, 그 신경유착 박리술 또는 신경성형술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엉치뼈로 들어가서 오른쪽, 오른쪽 그, 어, 시-, 추간공, 신경 나가는 길, 그 다음에 사, 오 번 디스크 쪽 치료를 하고, 옆에서 봤을 때 디스크하고 신경 사이에, 어, 카-, 카테타가 들어가서 병변에 직접 치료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
네. 여보세요?
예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예.
반갑습니다. 네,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?
칠십이요.
네, 칠십 세시고요. 어떤 증상들 갖고 계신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?
예, 저 허리가 조금 안 좋은데요.
네.
허리.
네.
근데 다리 쪽으로 발바닥까지 장딴지하고 발바닥까지 발가락 그런데 시리고 저리고 그래요. 그게 통증이 좀 있어요, 그쪽으로 다.
네. 네네네. 네, 지금부터 원장님과 한번 상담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한번 말씀을 부탁드릴게요.
예.
예.
네, 그 칠십 세 남자분이시고 허리가 아픈 거는 있으신데 허리는 또 아프다 안 아프다 하시겠지만 다리가 시리고 저리고 이러시니까 굉장히 좀 불편하시고 아, 이게 어떤 증상인지 이렇게 궁금하신 거죠?
예.
그 시리다는 거는 이제 그 우리가 신경이 여러 가지 그 부분이 있습니다. 운동신경이 있고 감각신경이 있고 또 자율신경이 있어요.
예.
자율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허리신경에서 나올 때 이제 교감신경 증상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시리다, 시린데 내가 차가운 바닥에 발이 닿거나 아니면 뭐 겨울에 추울 때는 더 심하다 이럴 때는 그, 네, 그런 경우가 그 시린 통증도 교감신경 통증이 복합적으로 그 복합된 신, 그 좌골신경통 증상이고요.
예. 겨울은 더 심해요.
그, 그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좌골신경통인데 이것이 어, 그 증상이 그, 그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 물리적 압박은 없는데 염증이 심한 건지 아니면 그 앞뒤로 좁아서 관절과 디스크가 다 퇴행성 변화가 돼서 보통 칠십 세 정도 되시면 사, 오 번 같은 경우는 사 번, 오 번, 일 번은 퇴행성 변화도 많이 있을 수 있고요. 보통 삼, 사 번 같은 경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부위에 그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게 이제 그 일단은 그 보존적 치료, 이제 약물 치료, 물리 치료, 그 다음에 안 되면 주사 치료, 안 되면 시술 또는 왜냐면 이제 마비가 없으시잖아요, 아직은.
예.
그러니까 신경, 이 수, 이런 경우 시린 통증은 수술을 해도 남는 경우가 있으세요.
예.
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, 그래서 만약에 병변을 보고 너무 심해서 수술을 해야 됐는데 좀 미루다가 나중에 수술을 하면 너무 오랫동안 신경이 시달리면은 또 시리고 먹먹하고 뭐 발바닥이 남의 살 같거나 뭐 고무판이 달라붙어 있는 것 같다 또는 모래를 밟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경우가 오랫동안 신경이 시달리면은 수술을 해서 물리적으로 감압을 해도 압력이 떨어져도요 신경통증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적절하게 이게 굉장히 어렵죠. 그 수술 시기를 잡는 것도 어렵고 비수술적 치료할지 아니면 수술 치료가 나을지 아니면 그냥 쉬면서 재활을 하는 게 걸으면서 좀 보도 될지 그런 것들을 어, 신중하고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게 해야 되는데요.
네. 음.
시리고 저린 거 흔히 있는 증상입니다. 네.
음.